항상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 온갖 세균과 바이러스의 온상인데도 소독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의 출근 과정을 직접 촬영을 해볼 텐데요. 이 휴대전화가 그때마다 얼마나 많은 것들과 접촉하는지를 확인해보고 그때마다 이 세균 측정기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오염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에서 200은 안전, 200에서 350 미만은 주의, 350 이상은 위험이라고 하네요. 자, 현재 제 휴대전화의 오염도부터 측정을 해볼게요.
오염물질을 수집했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어머, 왜 이렇게 놀라세요?
왜요?
아까 350이 높... <gasps> 어머!
350 이상 위험인데 야, 1300이 넘네요.
자, 이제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버스에 탑승을 했고요.
근데 아무래도 대중교통 이용하면 휴대전화 자꾸 만지게 되잖아요.
맞아요.
제가 약 40분 정도 버스를 탔는데요. 계속 휴대전화를 만지게 되더라고요. 현재 상태의 휴대전화 오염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아까 처음엔 오! <laughs> 3,000이 넘었어요.
<laughs>
어떡해요. 아까 1,300이었죠.
아, 그쵸.
지하철에서도 제가 손잡이도 잡고 봉도 잡았었거든요. 휴대전화의 오염도는 어느 정도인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야, 지하철도 버스랑 비슷한 오염도죠. 3000이 넘었어요.
저 이걸로 결제해 주세요.
자, 결제를 위해서 휴대전화를 이제 다른 분에게 건네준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뭐 잠깐 닿았는데 오염도 수치가 크게 달라질까요?
오!
이야, 위험 기준의 10배 이상이죠?
높아졌어요.
생각보다도 여기저기 많은 곳을 손으로 만지게 되잖아요. 더구나 최근에는 간편하다 보니까 휴대전화 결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분 손에 있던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오염된 상태로 돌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소재가 다르다고 오염도도 다를까요?
자,
자, 현재 오염도 안전 상태죠?
네. 자, 오염도를 높이기 위해서 무작위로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 궁금한데요.
오!
모두 오염 상태인데 특히 가죽 케이스의 오염도가 심합니다.
와. 가죽 소재의 경우 오염물질 흡착이 더 잘 된다고 해요.
휴대전화를 깨끗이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방법으로 닦아봤거든요.
자, 그래서 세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오염도가 비슷한 휴대전화 3대를 준비했고요.
오!
우리가 흔히 쓰는 물티슈, 품절 대란으로 정말 어렵게 구한 손세정제, 그리고 알코올 솜으로 휴대전화를 닦아보겠습니다.
결과가 궁금한데요.
물티슈 많이 내려갔죠?
오!
근데 아직도 오염도는 위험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 안전해졌어요. 손세정제를 사용했을 때는요.
네, 39.
많이 내려왔어요.
알코올솜은 10까지 내려가네요.
와, 알코올솜으로 잘 닦아줘야겠네요.
손세정제도 효과가 있었는데 무엇보다 알코올 솜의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
네, 이 두 가지 모두 주요 성분은 알코올인데요. 알코올은 바이러스를 박멸하는 데도 효과가 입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를 박멸하기 위해서는 알코올 농도가 60 내지 70% 이상이라 해야 되는데요. 손 소독제라든지 알코올 솜 모두 그 농도 이상입니다. 이렇게 알코올 함량이 높은 제품으로 지나치게 자주 휴대전화를 닦아주게 되면 표면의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혹은 도색한 부분이 조금씩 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혹시 또 다른 방법 있나요?
너무 과해도 안 되겠네요.
알코올만큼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잘 사멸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데다가 또한 안전한 소독제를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어? 뭐죠? 과산화수소?
이거 왜 상처 났을 때 부어서 소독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상처 소독하는 데 사용하는 이 과산화수소는 아주 강력한 산화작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균뿐만 아니라 바이러스까지도 박멸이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검증해 봐야 되겠죠?
자, 결과가 나옵니다. 2500에서 오!
와, 확 떨어졌어요.
확실히 오염도가 낮아졌어요.
앞으로 제 손만 깨끗이 닦을 게 아니라 휴대전화도 깨끗이 닦아야겠어요. 자, 오늘의 검증 완료!